네, 안녕하십니까. 투머치토커입니다. 어, 오늘은 예, 바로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<laughs> 건데요. 저번 시간에 어, 이어서 아마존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백 달러 밑에 시계, 시티즌, 그리고 그 외의 시계들에 대한 예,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이번 시간의 경우에는 거의 쿼츠 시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 것 같고요. 예, 그럼 먼저 시티즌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시티즌, 어, 아마존에서 이백 달러 안에서 구입할 수 있는 시티즌 시계는, 어, 입문용 에코드라이브 그리고 이제 프로마스터 라인의 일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좋아하는 다이버 먼저 <laughs> 보면 이제 프로마스터에서 나온 이제 프로마스터 라인이죠. 에코드라이브 쿼츠이고 이십 기압 방수의 다이버입니다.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엔와이 공공사공 후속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고, 예, 엔와이 공공사공 그 디자인은 더 이상 오토매틱이었고 쿼츠만, 네, 쿼츠 모델이고요. 어, 예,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고 가격은 백사십칠 달러, 총판도 있고요. 네, 요 모델이 예, 괜찮아, 나쁘지 않은, 제 생각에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사이즈가 사십삼 밀리미터로 조금 커서, 어, 호불호가 조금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름 시계는 사실 어느 정도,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어도 좀 괜찮거든요. 네, 그렇고, 예, 저 프로마스터이고요. 그다음에 에코드라이브 라인, 라인에 제가 샀던 그 요 모델 있죠? 어, 이, 약간 이, 이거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작은 사십 밀리미터 안돼 삼십구 밀리미터의 크로노그래프이고, 어, 제가, 어, 꽤 한 달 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시계이기도 합니다. 어, 가격도 저렴하죠? 이 정도면, 어, 가격이 좀 올랐, 올랐네요. 제가 구입했을 때는 한 백십 달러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물건들 많이 사면서 한 백 달러 정도가 비어서, 예, 구입을 했는데, 예, 그 정도 용도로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에코드라이브고, 예, 디자인 자체도 그렇고, 예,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이런, 이런 친구들, 음, B타입, 이것도 다 에코드라이브 저 입문형 라인이죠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그렇고 사이즈 자체도 약간 원판의 그 파일럿 시계를 따르려고 했는지 사이즈가 사십오 밀리미터로 꽤 커서, 예, 이것도 <laughs> 역시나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, 그래도 전통적인 파일럿 B타입의 그 모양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에코드라이브 같은 경우에 진짜로 이제 크로노그래프 라인도 상당히 많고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크로노그래프 이런 것도 다, 예, 비슷한 쿼츠 크로노그래프고 이제 이건 캘린더 모델이고요. 안타깝게도 에코질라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백구 달러라 관세를 물으셔야 합니다. 그래서 한 우리나라로 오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하겠, 하겠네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로 꽤 커서 어, 두께도 되게 두껍습니다. 이게 두께가 거의, 어, 일 점 육 센티미터인가 일 점 팔 센티미터인가 이렇기 때문에 예, 호불호가 갈릴 수 있고 이백 달러가 넘어서 그냥 언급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모델 같은 경우에 시티즌 부엉이죠. 예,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백이십사 달러면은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제가 알기로는 좀 저렴한 것 같은데 혹시 더 저렴한 루트를 아신다면 그쪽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고, 얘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면 먹을 거라든지 애기 옷 혹은 장난감 등을 사고 뭐 백 달러 이상이 비어있을 때 구입을 하신다면 나쁜 선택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어, 예, 이런 B타입 크로노그래프, 원래 제 생각에는 크로노그래프 시계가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역시 항공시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친구도 사이즈가 조금 크거든요. 음, 그래서 좀 십오 밀리미터. 그래도 그 아까의 그 친구보다야, 예, <laughs> 어, 그 십, 거의 한 팔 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. 차라리 chrono를, 어, 가지고, 예, chrono가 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이 모-, chrono 모듈 같은 경우, 경우에는, 음, 제가 그때 아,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티 이백과 같은 모듈이라서, 어, 세 시에는 이십사 시간 시간계라서 그냥, 그냥 움직입니다. chrono가 아니고요. 실제로, 어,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거는 스톱워치 기능은 한 시간. 네, 그런 모델입니다. 어, 이게 시티즌의 이렇게 쿼츠 라인을 이렇게 대-, 가볍게 훑어보고요. 어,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오토매틱으로 이백 달러 밑에가 좀 한정돼 있어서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브로바 프로, 프레시저니스트 모델을 하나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얘, 이 프레시저니스트가 꽤 많았던 것 같은데 모두 다 이, 그 이백 달러 안쪽 모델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었거든요. 이 친구의 장점은 쿼츠 시계이면서도, 어, 보시면 초침이 아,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는 sweeping second라고 하죠. 예. 하여튼 그런 그 무, 그, 저, 그, 예, sweeping second의 시계입니다. 그래서 쿼츠 시계면서도 초침이 부드럽게 넘어가는 걸 원하신다면 브로바 프리시저니스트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고요. 이 친구는 네, 사이즈가 조금 큽니다. 사십삼 밀리미터. 사십이 밀리미터짜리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또 지금 찾으려니까 안 보이네요. 하, 아마존에서 시계 산지도 좀 오래돼서 그런 건지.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구입하실 수 있는 모델들이 빅토리아, 빅토리녹스, 스위스 아미나이프로 유명한 그 빅토리녹스의 모델들을 좀 구입할 수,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가격대도 맞고 뭐 이런, 어, 빅토리녹스 이제 이런 이렇게 카키 같은, 예, 이런 디자인의, 어, bracelet 모델들도 있고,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는, 어, 더 저렴한, 예, 한 백 달러 초반, 구십 달러도, 구십 달러, 백 달러 요 정도의 이, 그, 예, 요런, 요런 모델들이요. 요런 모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선택지가 상당히 넓은 편이고, 그 칼을 만들던 제작하던 업체라서 쇠 다루는 기술이 뛰어난 편이기 때문에, 어, 어느 정도 만듦새라든가 피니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, 어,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언급은 안 했지만, 어, 항상 제가 몇 번이나 추천드렸던 <laughs> 그 인빅타, 인빅타 프로다이버도 아, 칠십, 팔십 달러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보스톡 러시아 시계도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, 어, 이거 이제 보스톡 같은 경우에는 이베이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가격이 아마존이 한 이십 달러 정도 더 비싼데, 이 아마존에서 받는 수수료가 그 정도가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예, 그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마라톤의 이 트리듐 시계에 여기 딱 이백 달러거든요. <laughs> 이 트-, 이게 트리듐 야광이 들어가 있는 마라톤 시계를 이백, 딱 이백 달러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, 어, 예. 거-, 혹시라도 뭐 일 센트라도 더 넘어가면 관세가 붙을 텐데 어떻게 정확하게 딱 이백 달러에 딱 나와 있더라고요. 이 마라톤 시계가. <laughs> 그리고 요, 요 친구 같은 경우도 마라톤 시계지만 이 친구는 제가 보니까 트리듐 캡슐이 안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추천을 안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안 유명하지만 트레이저라는, 어, 그 회사의 그 시계도 트리듐을 탑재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아마존에서 평이 안 좋아서 그 후보에 올랐다가 생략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루미녹스 같은 경우도, 어, 우리나라보다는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. 근데 많이 저렴한 편은 아니어서, 어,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루미녹스. 음. 그리고 뭐 여기 언급은 안 했지만 그 중국제 오토매틱 시계들, 뭐 파니스라든지 그런 시계들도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기는 한데, 예, 뭐 그 중국 무브먼트 자체가 내구성이 아무래도 뭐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기도 하고, 예, 그 정도로 그 뭐 예를 들면 파니스의 서브마리너 그 뭐랄까요, 오마주 혹은 그런 시계를 사시는 거면 차라리 인빅타가 낫지 않나, 무브먼트 세이코고 뭐 그런 생각을 해서 추천을 안 드렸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루미녹스 네이비실 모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예, 백팔십 달러면 우리나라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?
배송비까지 하면 한 이십일, 일, 이만 원 정도인데, 우림 정품 같은 경우도 한 이십만 원 중반이어서, 우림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스가 해외 모델한테, 그러니까 물론 에이에스가 되긴 하지만 해외 직구품에 대해서는 제가 알기로 거의 일반 수리비의 한 두세 배, 두 배? 세 배 이렇게 붙인다고 알고 있어서, 예, 그것도 딱히 추천드리기가 그렇게, 어, 쉽지가 않을 것 같네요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오늘 되세요. 왜냐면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